자, 오늘 어떠셨나요?
저는 진짜 재밌었어요.
솔직한 기분.
저 진짜 재밌었어요. 네.
<laughs> 재밌으셨어요?
네, 그렇기도 했고 약간 좀
어떠셨어요, 우리 남자친구분?
생각보다 꼼꼼한 작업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워낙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네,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, 진짜.
네. 아니, 별 말씀을요. <laughs> 아니에요.
아니, 다섯 개도 맞아야 돼. 아, 그건 나중에 해도 돼요. 어. 우유 스팀, 우유 스팀 하는 거 이렇게 하고.
저 지금 미는 거 되는 거 아니에요?
괜찮네요. 아이디어.
와, 그 두 분이서 바리스타면은 그 라떼 아트라면은 정말 예쁘시겠다.
<laughs>
어?
이 여자친구가 저 때문에 커피 시작하게 됐어요.
네.
원래 요리하다가, 네, 요리하다가 다른 거 하고 싶다고.
반강제적으로. 손 뜨거워지지 않아요? 괜찮아요?
네.
자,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. 이제부터 진짜 반지가 예뻐지는 과정입니다. 정교한 작업을 하니까 두 분이 갑자기 말수가 짝 갑자기 없어졌어요. <laughs> 예쁜 반지 만들어 주려고 두 분 아주 정성껏 잘 다듬으신데, 제가 작업해 드린 거고, 안쪽은 제가 한 번 더 작업해서 훨씬 더 매끈하게 작업을 할 겁니다.
네.
자, 선물 공개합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우와, 이게 뭐야?
<laughs> 자, 선생님이 주는 특별한 선물.
선물.
오늘 여자친구분이 예쁘게 반지도 만들어줘서 기분 좋으라고.
아, 사, 우와.
어때요? 이뻐요?
<laughs> 네.
<laughs> 그 선물은 나중에 발찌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저분 오늘 예쁜 시간 돼가지고 반지 예쁘게 잘 만들어서 선생님이 특별히 주는 겁니다.
오. 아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어, 왜 이렇게 길게 차렸어?
감사합니다.
최대한 좀 짧게 차도 괜찮아요.
어,
너무 길게 차렸다.
아, 신기해.
마음에 드시나요?
네.
아, 오늘 어떠셨나요?
아, 예뻐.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.
솔직한 기분.
전 진짜 재밌었어요. 응.
<laughs> 재밌으셨어요?
그렇기도 했고, 약간 좀.
어떠셨어요, 우리 남자친구?
생각보다 꼼꼼한 작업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워낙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되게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, 진짜.
네. 아니, 별 말씀을요. <laughs> 아니에요.